자, 두 번째 물건 볼게요. 인천에 있는, 어, 인천 강화도에 있는 아파트예요. 어, 강화군에 있는 세광 앤 리치빌 아파트인데 오 층짜리 아파트가 나왔네요. 평수는, 어, 약 삼십삼 평형, 삼십삼 평형대의 팔 제곱미터짜리 아파트인데 오 층이에요. 외관 한번 볼게요. 예, 여기가 약간 그래도 조금 군에 속하기 때문에 좀 시골이에요. 시골이라 어, 외부 쪽에는 뭐 좀 이렇게 크게 뭐 저긴 없고 다 이렇게 논밭이 좀 둘러싸여 있죠. 그래서 뭐 그 부분을 감안하시고 보셔야 될 거예요. 약간 강화도 쪽에 있는 그런 아파트니까, 예, 이런 부분 감안하시고, 학교가 근처에 있나요? 학교 초등학교 밑에 하나 있네. 초등학교 뭐 운전학원 있고, 어, 여기 옆에, 옆에 보면은 이천이십 어딨죠? 어, 어딨죠? 아까? 예, 여기 인천 강화 서희 스타일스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예, 이제 입주를 하니까 아직 한 일 년, 이 년 이상 남았죠. 이 년 정도는 더 남았는데, 이 입주 되고 나면은 뭐 그래도 조금 이런 인프라 같은 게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한번, 음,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예, 우선 뭐 외관상이나 지도상의 위치상으로는 이렇고, 예, 한번 물건을 볼게요. 자, 이게 인천 강화에 있는 아파트인데 재매각 물건이에요. 재매각 물건이 보통 뜨면은, 어, 경매 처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겁을 많이 내죠. 겁을 많이 내기 때문에, 어, 이 물건이 들어가도 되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이게 안전할까요? 왜 불허가 난 거예요? 이 사람은 왜 대금 미납을 했어요? 라고 이렇게 하는데, 자, 전에 우선, 어, 물건들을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어, 전에 가격을 한번 보시면 돼요. 전에 가격이 얼마에 낙찰받고 이 사람이 대금 미납을 했는지. 어, 최모 씨가 낙찰을 작년 십일월 달에 낙찰을 받았어요. 이억 천에 낙찰을 받았는데 이 위가 일억 칠천팔백이었죠. 예, 약 삼, 사천만 원? 약 사천만 원 정도의, 예, 차익으로 좀 비싸게 낙찰을 받은 경우에요. 그러면은, 어, 보통 이 최모 씨의 입장에서도 이 물건에 들어가서도 이 굳이 이거를 낙찰 받을 만한 금액이 아닌데 좀 이렇게 너무 높게를 쓰셨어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채무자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거나, 어, 아니면은, 어, 약간 이 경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교란시키기 위해서 입찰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또는, 어, 경매 입찰하면서 뭐 이 사건번호를 잘못 써서 실수로 입찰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예, 왜냐면 예전에 같은 경우에도 저희 그 이런 뭐 일삼일육공인데 이걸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한 번 두, 아니, 두 개째 물건 들어가고 뭐 세 개째 물건 들어갈 때 이거 정리를 하다가 이 사건 번호를 잘못 기입을 해갖고 원래 이 물건이 아니라 같은 날 열리는 다른 물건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 이 물건의 사건 번호를 적어놓고 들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실제 저희 방에도 한번 뭐 그랬, 그랬었다가 문제 됐었던 경우도 있고요. 예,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마 이 최모 씨가 요게 그 이런 채무자 쪽하고 관련이 돼 있어서 이 물건을 조금 살리기 위해서, 예, 대금을, 아, 좀 일부러 높게 쓰고 대금을 미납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어, 현재 이게 물-, 물건 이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현재 그 관리비 자체는 이십사 개월, 어이구, 약 이 년 정도 미납이 됐어요. 근데 꽤 많이 미납이 됐는데 지금 살고 계시나요? 지금 임차인은 없는데 이 모 씨가 지금 계속 그 전입해서, 어, 전입을 안 빼고 계속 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음, 뭐 딱히 임차인은 없기 때문에, 어, 위험 부담은 없어요. 위험 부담 없고 채무자가 그대로 소유하고 있고 채무자가 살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쪽하고는 전혀, 어, 입찰하는데 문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임차인이 있을 때 가장 위험되는 요소가 여기 근로복지공단이나 이런 세무서죠. 예, 세-, 근로복지공단은, 어, 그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을 받기 때문에 상당히 이 부분도 위험한데, 자, 물건이 약 감정가는 일억 칠천에 잡혔어요. 최저가는 일억 이천에 잡혀 있고요. 한번 시세 한번 볼까요? 네이버 매물로 들어가서 시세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면은, 자, 현재 여기죠. 세금 일 차, 일 차 왔나요? 일 차? 네, 일 차 왔네요. 어이구, 이거 너무 크게 잡았죠? 일 차인데 현재가 이억, 이억이에요, 이억. 층에서 이억째가 됐었고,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실거래가는, 어, 일억 팔천오백가, 일억 팔천오백부터 뭐, 어, 뭐 이억 정도까지 실거래가가 있네요. 삼월, 올 삼월까지. 그러니까 현재가는 약 이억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호가도 이억이지만은 우리가 뭐 매도할 땐 조금 낮은 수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억 구천 정도, 일억 구천 정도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감정가 대비해서 뭐 시세가 한 일억 구천, 이억 정도니까 얼마 정도 쓰실지는 감 오시죠. 예, 그렇게 뭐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재매각 물건이라 보증금은 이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아닙니다. 원래 보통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사십육만 원으로 해서 그 보증금을 납부를 하게 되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구십이만 원이에요. 이 부분 유의하시고 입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